오늘은 마늘쫑
예, 장아찌 담아요.
장아찌.
예.
지금 이거 무게가 얼마나 됩니까?
3kg 500이에요.
3kg 500.
예.
그러면 오늘 마늘쫑 장아찌를 담아 보겠습니다.
장아찌. 예. 예, 이제 이거 끝부분을 다 잘라놨거든요.
예.
이제 이거 씻어가지고 할 거예요.
한 번만 씻습니까?
아니, 아까 씻어놨어요, 한번. 근데 이제 한번 더 씻은 거.
그러면은 두 번 씻은다.
예, 깨끗해요. 이것도 마늘쫑 볶음할 때 썰듯이 그 크기로 썰면 돼요. 먹기 좋은 크기로.
마늘쫑 크기는 네 도막?
네. 랩 4등분 하면 딱 맞아요.
4등분.
예. 근데 이제 더 이게 길었을 때는 더 뭐하고 이 정도 길이에서는 한 4등분.
예.
근데 자기가 딱 봤을 때 먹기 좋을 크기로 하면 돼요.
이제 해보시오.
예. 이 물을 3리터를 넣을 거예요.
지금 양파 장아찌?
아니, 마늘쫑 장아찌.
아니, 마늘쫑 장아찌
예, 간장물 이제 끓이려고요.
3리터?
예, 물 3리터. 물 3리터에 간장을 1리터 넣을 거예요. 종이컵으로 6개요.
종이컵으로 6개.
예. 이제 여러 가지 비율로 담으니까 그러고 나서 멸치액젓을 넣을 거예요. 한 컵. 소금을 한 숟가락, 한 스푼 반 넣었어요. 매실을 2컵 넣어줄 거예요.
한 컵, 두 컵이요.
설탕 2컵.
예. 그 식초는 이제 끓고 나면은 끓을 때
설탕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가네.
매실 좀 넣었잖아요. 너무 달지 않게 하려고요.
<clears throat>
이거를 끓이다가 팔팔 끓으면 식초는 넣을 거예요.
식초 바로 넣는 것이 아니라 끓은 후에 식초는 넣는다.
예, 예. 예, 예.
그러면 이거 이제 끓을 때까지 기다려야 되겠네.
네.
예, 지금 이제 예?
예. 이제 팔팔 끓어요. 이제 간장물이 끓고 있으니까 식초 넣어줄 거예요.
식초.
예.
식초는 지금 얼마 들어갈 거예요?
식초 3컵이요.
3컵.
예. 너무 시지 않게. 좀 신 거, 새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더 넣으셔도 되고요.
식초가 2배 식초입니까? 일반?
아니요, 아니요. 일반 식초 해야 돼. 2배 식초 하면 절대 안 돼요. 장아찌 한 대는. 너무 강해서 안 돼. 식초 넣고 나서 그냥 한 번만 팍 끓으면 꺼놨다가 이제 한 소끔 나가면, 예, 예,
그러면은 이제 식초 넣고 팔팔 끓이면은 불을 끈다.
예, 불 꺼요. 예, 예.
그래 가지고
그래가지고 한 1분이나 이제 한 김 나가면 너무 뜨거울 때보다는 한 김 나가면 부어주면 돼.
한 개. 그러면 한 2, 3분 기다렸다 부나요? 그냥.
한 1분 정도만 있으면 돼요. 너무 식어버려도 뜨거울 때 부어줘야 마늘쫑이 아삭아삭하고 그게 이제 부드러워지고 아삭아삭해요.
예. 예. 예.
예.
그러면은 한 1, 2분 후에 뚜껑 열었다가 관계 팔팔 끓으면은 뚜껑 열었다가 한 1, 2분 후에 부어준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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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불 꺼놨다가 1, 2분 있다 부어주면 돼. 이제 팔팔 끓으니까 불 끄겠어요.
팔팔 끓으니까 이제 불을 끈다.
예, 예, 예. 불 꺼놨다가
그러면은
저쪽으로 옮겨주시죠.
됐습니다.
네. 이제 이거를 뜨거울 때 부어줄 거예요.
예, 지금 끓인 물을 끓인 것이기 양념이죠, 이것이.
네. 간장물이요.
그럼 이제 이거를 여기를 딱 위에다 눌러줘야 돼요. 여기 간장물에 잠기게끔 위를 뜨니까
예. 예.
이제 접시 같은 걸로 이렇게 눌러주면 돼요.
예. 이제 그 간장물에 잠기게끔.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실온에다가 3일간 놔뒀다가 이제 3일 되면은 이 간장물을 따라가지고 끓여요.
예. 예.
팔팔 끓여가지고 그때는 이제 뜨거울 때 부으면 안 되고 식혀서 부어야 돼요.
아,
완성이 돼. 이제 지금 이렇게 파란데 노랗게 변해요. 이게.
완성이 되면은 이제 노랗게 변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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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이거 저 마늘쫑 장아찌.
예, 이제 3일 돼서 이렇게 색깔도 이렇게 변하고 이렇게 됐어요.
예. 예.
이제 거의 숙성이 많이 됐어요. 그러면 이제 이거를 간장물을 따라 가지고 이제 한번 끓여야 돼요.
예. 아, 예.
끓여서 팔팔 끓여갖고 이제 이번에는 식혀서 부어야 돼요.
아, 그래.
처음에는 뜨거울 때 부었고 이제는 식혀갖고 부어야 돼요.
예. 아, 그래야 이제 완성돼서 이제, 아, 두고두고 먹을 수.
예, 예, 예. 이제 먹을 수 있죠. 그러고 이제 변질이 안 돼요. 왜 그냐면 마늘 좀 그래서 물이 나왔잖아요. 그러면 이게 싱거워지고 그래서 이제 이거 한번 끓여서 다시 부어야 돼요.
예. 예, 그러면은 이제
예, 이거는 이제 간장물 따라 가지고 끓여줘야 돼요.
그 3일 됐죠.
예, 예.
3일 된 것을
이제 국물을 이렇게 따라 가지고 끓여야죠.
예. 아, 이제 팔팔 끓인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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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끓여가지고 식혀서 부어줘야 되니까.
아, 식혀서 예.
이제, 예, 예. 식혀서. 있어요.
이제 지금 예.
예, 팔팔 끓고 있어요, 이제. 팔팔 끓으니까 이렇게 끓이면 불 꺼놔야 돼, 꺼요.
아, 껐다가 예.
예, 이제 식으면은 부으면 돼요.
예.
완전 식혀서 부어야 돼요.
완전히 식혀서 예.
예, 예.
아, 이제 지금
예. 근데 끓여갖고 식혔어요.
여기 뭐 예. 아, 예.
간장물, 예, 끓여갖고 다 식힌 거 이제 다시 부을 거예요.
예. 이제
이제 부어서 이거를 이제 저는 여기다 놔뒀다 있다가 다른 통에다가 이제 담을 거거든요. 근데 이제 맞는 통에다 딱 담았으면 이걸 냉장 보관하세요.
예. 냉장 보관.
예, 냉장 보관하시고 이제 드셔도 돼요. 드시고 싶으면. 근데 서서히 숙성되면서 드시면 오래 두고 드셔도 냉장고만 넣어놓으면 변하지가 않아요.
예.
물러지지도 않고 변하지도 않고.
오래 두어도 그러면 이건 밑반찬이네요.
예. 당연하죠. 밑반찬이. 이거는. 그리고 또 뭐야 싶으면 이놈 건져가지고 고추장에다가 양념해갖고 무쳐도 돼요.
예. 아, 그러면은
무쳐서 드시고 싶으면.
뭐 이제 장아찌를 또 이것을
예. 고춧가루 넣고 무쳐서 드셔도 된다니까요. 예, 예, 양념 해서 그렇게 하고 드셔도 돼요.
양념장으로 무침으로도 먹을 수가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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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장아찌만 아니다. 예.
이제 때로는 또 고춧가루 해서 먹고 싶으면 이거 건져가지고 무쳐서 드셔도 돼요.
예. 오늘 또 토종 참맛집에서 마늘쫑 장아찌를 맛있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마무리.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